미지의 서울.
서류 봉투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미래. 그 순간 도면 귀퉁이에 작은 글씨가 보일 듯 말 듯 보인다. 모의 시안, 제출용? 이게 진짜가 아니란 말이야? 그녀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도면을 자세히 보고는 핸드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문자를 남깁니다. 과연 이충구 변호사가 미래를 속인 것일까요? 우리는 여기서 이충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호수는 대학 때 이충구 변호사를 처음 보고 자기와 비슷한 처지인 것 같아 더 이끌렸고 롤모델로 삼고 법무법인 원근에 입사해 이충구 팀장 밑에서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사건 처리할 때마다 감탄스러운 이충구를 존경하기까지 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거기까지 미래가 얽혀있는 사건을 접하기까지는 회사를 그만둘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겠죠? 호수라는 이름처럼 겉으로 표현하진 않지만 모든 것을 포용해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이충구는 결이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충구 또한 호수가 자기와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후계자로 키우려고도 생각했지만 변호사라는 일이 의뢰인 제일주의인 일이고 감정을 앞세울 수는 없다 보니 결이 다르다고 느꼈을 거예요. 이충구는 자기를 배신한 호수가 틀렸다고 무릎 꿇고 다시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만들고 싶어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런 플랜을 짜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보통 드라마에서는 여러 빌런들이 나오는데 나쁘지만 어딘가 허술해 보이는 빌런, 아님 약간 코믹한 빌런들이 있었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최태관 국장, 신경민 팀장은 어딘가 허술해 보이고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캐릭터지요. 하지만 이충구라는 인물은 달라요. 장애가 있다는 컴플렉스가 본인을 더 철저한 사람으로 만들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두뇌회전도 빠르고 타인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상황 판단 능력도 뛰어나 보입니다. 호수와의 인연을 단절할 때도 핵소름 끼치게 단칼입니다. 그런 사람이 일부러 극비문서를 흘린다. 뭔가 느낌이 쏴합니다. 한편 미래는 잃어버린 시계를 호수집에 두고 온 것을 알고 호수와 통화하다 의도치 않게 극비를 발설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극비라지만 로사 선생님께는 얘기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혼자 말하고 있는 미래인 척하는 미지. 왜 아무 말이나 하냐고. 너는 아무 말도 안 한 거고. 난 아무 말도 못 들은 거라고 얼버무린다. 미래가 이충구의 덫에 제대로 걸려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요? 집에 돌아온 호수는 이충구의 속셈이 무엇일까? 경전철이 정말일까? 라는 의문부터 들었습니다. 한번 알아봐야겠어. 공사에서 그런 큰 극비를 모르고 그동안 방치한 것도 이상하고 이충구 팀장이 사문서 위조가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를 뿐이 아닌데 무슨 다른 의도가 반드시 있을 거야. 여기는 이충구 사무실. 사무실 직원과 조심스레 봉투를 다시 꺼내보고 있는 두 사람. 이 문서 등록된 정식 도면이 아닌데 괜찮을까요? 음, 내가 함부로 이런 모험을 할 것 같은가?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팀장님을 삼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충구가 계획한 건 무엇이었을까? 이충구는 자기와는 비슷한 듯 다른 호수를 잡기 위한 무리수를 둔 것이었습니다. 나를 배신한 사람인 호수를 자기 발 아래 무릎을 꿇게 만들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극비문서라는 건 말 그대로 충구와 미래 외에는 모른다는 것이고 임시시안을 문제 삼으면 어디까지나 가정이었다고 나라 사업이란 건 여러 시안을 두는 것이라 말하면 될 것이라고 안이한 생각을 하고 있는 이충수였습니다. 철두철미한 이충수의 단독 행동과 함정, 그에 맞서는 호수와 미래, 순한 듯 보여도 발 아래 동동동 열심히 해결책을 찾고 있는 호수는 의도적으로 가짜 극비라는 문서를 유출했다는 걸 밝혀내지 않을까요? 반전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칠 화에서 확인해볼까요? 미래인 척하는 미지, 수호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좋아요, 구독, 구독해주세요.